안녕하세요, 약초맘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laughs>
자, 오늘은 지금 어딜 가고 있나요?
오늘 우리 젊은 PD들 데리고 오늘 우리 농장 가요. 라이브 찍으러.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길이 되게 꼬불꼬불해가지고 화면이 조금 흔들리는 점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 여기 강릉에서요.
네.
지금 농장 가는데 우리 농장이 대관령면에 있어요. 강릉에서 평창군 대관령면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 가는 곳은 저희가 그렇게 많이 외쳤던 평창 발왕산 1200m 고지, 거기가 맞나요?
약초맘 농장.
그쵸, 약초맘의 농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관령을 넘어서 지금 평창군 용평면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대관령.
네.
거기하고 여기랑은 좀 다를 거예요. 여기는 지금 아주 노봄이 푸르른데 거기는 아직까지는 초봄?
그쵸.
지금 여기 온도가 오늘 28도예요.
더워요.
현재 여기 대관령의 온도가 현재 28도예요.
네.
근데 우리 이따 가서 농장 가서 우리 온도 한번 봐요. 몇 도인가?
네네네. 한번 온도도 이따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기분이?
지금 화면 보느라 꼬불꼬불 올라가느라 조금 어지러운데요? 네.
어지러워요?
지금 평창 발왕산 밭은 이제 초봄이라 했잖아요.
네.
그래서 봄삼이 이제 올라올 텐데 저는 굉장히 기대가 돼요. 이제 삼 잎을 처음 보거든요. 직접 보는 건.
직접 보는 거.
네.
맞다. 처음이다.
그렇죠. 이제 예전에는 계속 가을 삼을 봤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여기 평창하고 여기 대관령하고 강릉하고 기온차가 여기 대관령 정상하고 강릉시하고 대관령 정상이 10도 정도 차이가 난다면은, 지금 벌써 25도예요.
네. <gasps> 네.
좀 전에 거의 28도, 29도.
네네네.
근데 이제 10도 정도 차이가 난다면은 대관령에서 또 대관령하고 농장은 또 한 5도 정도 차이 나요.
확실히 평창 농장이, 삼농장이 낫다, 기온이.
거긴 추워요.